자, 그럼 문제 1번 내가 칠판에 써놨으니까요. 한번 보자고. 이게 문제를 보면 제시문 가나다는 중독에 대한 다양한 관점을 포함하고 있다. 중독의 원인과 대책에 대한 관점들의 차이를 비교 분석하시고 이렇게 나왔지. 그지? 영경아, 중독하면 뭐가 떠오르니? 중독에 대한 거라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오늘 주제가 중독이야, 중독. 중독하면 떠오르는 거 뭐 없니? 너 중독에 걸린 적이 있니, 없니?
제가 자각하지 못하는 사이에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각하지 못하는 사이에 내가 어딘가 빠져드는 현상 이런 걸 중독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건 넌 중독 경험이 있으세요?
중독.
잘 모르겠어요? 예. 특별히 좋아하는 거 있어요? 뭐 아니면 이게 특별한 음식 그래도 되고, 아니면 게임 그래도 되고, 내가 즐겨 하는 거 있으신가요? 예? 아, 유튜브를 즐겨 보세요? 아, 그러면 하루에 이게 중독일 거야. 나도 모르게 하루에 1시간 이상씩 그걸 한다. 똑같은 행위를 한다. 이거 중독일 거야. 심지어는 1시간이 뭐니? 뭐 대여섯 시간 동안 뭐 깨있는 시간 동안 계속 그것만 할 때, 그러니까 그 니들 또래 아이들이 제일 많이 걸리는 게 게임 중독 아니겠니? 게임, PC방 가가지고 게임에 미쳐가지고 아주 꼬마 아이들도 막 그러지 않니? 막 이게 게임만 하고 하는 친구들 있잖아, 그지? 그게 중독이지. 선생님은 뭐에 중독에 걸려 있을 것 같아요? 예?
책이요.
책? 아이고, 나를 아주, 아주, 나 좀 정말 책에 중독이 걸려있다. 야, 나를 너무 고상하게 봐주신다. 선생님, 담배 중독이에요? <laughs> 이 담배를 끊고 싶은데 끊어야 되겠다. 나중에 제시문이 다 나와. 끊어야 되겠다는 생각하는데, 이게 잘 안 되네. 그래서 내가 니들 있잖아. 첨삭할 때만 가까이 가잖아. 특히 이제 여학생을 첨삭할 때, 영경이처럼 예쁜 여학생 이걸 첨삭할 때는 굉장히 신경이 쓰이는 거야. 담배 냄새 날까봐. 내가 주의를 함에도 불구하고 아마 모르긴 몰라도, 이게 뭐 중독, 그러니까 담배 냄새가 이렇게 막 이렇게 났을지도 몰라. 그렇다고 내가 물어볼 수는 없잖아. 담배 냄새 나니 이렇게 <laughs> 물어볼 수는 없잖아. 이게 중독, 그러니까 난 나쁜 거지, 그지? 그지? 그러니까 중독에 빠지지 않는 사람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연세대학교 문제지. 연세대학교 문제인데, 연세대학교 문제를 가만히 보면 선생님 동안 10년 동안 이렇게 쭉 이렇게 그 연세대 문제를 이제 강의하고 촬영하고 하면 느낀 건데, 주제가 상당히 재밌어요. 주제가요.
그치, 얼핏 기억나는 게 이게 중독이고, 그 다음에 또 사회계열 문제는 명예하고 명성에 관한 것도 나오고, 인간과 동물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죽음에 관한 것도 나와요. 죽음에 관한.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흔히 접하는 어떤 그런 주변의 여러 현상들에 대해서, 근데 심도 있게 물어보는 거죠. 심도 있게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주제는 중독이에요. 근데 문제를 가만히 보니까 제시문 가나다는 중독에 대한 다양한 관점을 포함하고 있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일러주는 거지. 학생 여러분, 중독에 관한 것이 주제인데요. 다양한 관점이니까 다양하다 그랬습니다. 제시문 가나다가 중독에 대해서 관점을 달리하겠지. 그지? 내가 여기서 단어 공부 또 하면 다양하다라는 말을 쓰잖아. 그지? 다양하다라고 할 때 되게 몇 개 이상일 때 다양하다라는 말을 쓸까요? 다양하다. 두 개 이상? 두 개는 다양하다는 말을 안 해요. 세 개가 넘어야 돼요. 세 개가 넘을 때 다양하다 이런 말을 써요. 이 다가 많을 다자예요. 예, 양상이 다 많다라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두 개 보고 많다라고는 안 하죠. 그죠? 예, 그러니까 되게 제시문 두 개를 비교할 때는 이 다양한 관점 이렇게는 하지 않아요. 근데 얘기는 보다시피 제시문 세 개잖아요. 제시문 세 개가 각각 다르다는 것을 암시하고 있는 거죠. 그죠? 각각 다른 거예요. 참, 참 재밌어요. 선생님이 논술하면서 참 재밌다라고 느끼기도 해요. 근데 우리가 아직 제시문 안 본 상태에서 보면은 모르긴 몰라도 제시문 가나다는요, 중독에 대한 여러 이야기를 담고 있을 거예요. 그죠? 내가 첫 시간에 그랬던가? 첫 시간에 그랬던가? 우리가 논술 공부할 때 흥미를 가져야 된다. 내가 니네들이 흥미를 가지고 논술 글을 작성하고 하는 것이 내가 목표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두 분 다 하셨으니까 이렇게 느끼시겠습니다만은, 헉이라는 친구가 짐이라는 흑인 노예를 도와주려는 착한 마음을 가지고는 있었죠. 그죠? 하지만 껌둥이라고 생각을 하고 죽었는데도 사람이 죽었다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개나 고양이를 키우는데 개를 예뻐하고 개한테 정말 잘해주는 착한 마음씨를 가지고 있어요. 하지만 제가 화가 나면 바로 차버린단 말이죠. 사람 취급 안 한다라는 거죠. 그죠? 개인적으로는 도덕적인데 사회적으로는 비도덕적이다. 이 사회라고 하는 건 뭐냐면 나 말고 다른 사람하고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공통적인 생각 이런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이 캐치가 되면 얼마나 재밌게 글을 쓸 수가 있어요. 마찬가지다. 이것도 중독에 대해서 얘는 이렇게 얘기하고 나는 저렇게 얘기하고 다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관점을 파악을 해가지고 교수님 얘가 이렇게 다릅니다 라고 자세하게 여기 분석에다가 끌어서 메모하세요. 분석에다가 끌어서 메모하세요. 분석이 뭐라고?
자세히 설명한다. 여러 번 얘기합니다. 선생님이. 예? 자세히 설명한다 라는 거예요. 자, 근데 자, 중독에 대한 다양한 관점을 포함하고 있다. 중독의 원인과 대책에 대한 관점들의 차이를 비교 분석하시고 했어요. 그러니까 차이를, 그러니까 이 목적어가, 여기서 목적어가 뭐니? 차이예요, 차이. 예? 이 목적어가 차이예요. 관점들의 차이예요. 이 다양한 관점들이 있는데, 이 다양한 관점들의 차이를 비교 분석하는 거예요. 어떻게 다르냐라는 거예요. 이게 그거를 자세히, 자세히 비교 분석해, 자세히 설명해 보라는 얘기예요. 몇 자니? 천자예요. 내가 간혹 가다가, 이 제시문을 다 파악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쓰는 방식이 어눌해서 잘못 쓰는 경우를 발견하긴 해요. 네? 다 파악을 하고는 쓰는 방식이 중요하다. 내가 편안하게, 편안하게 대답하세요. 내가 물어볼게. 천자지? 천자지? 어떻게 쓰면 좋을 것 같으니? 단락 구분은 어떻게 하면 좋을 것 같으니? 가장 좋은 게 뭐냐면, 가장 좋다기보다 가장 흔한 게 뭐냐면, 1단락은 가를 쓰는 거예요. 1단락은 가를 쓰고, 가의 내용이 뭐냐면 중독의 원인과 대책이에요. 가에서 말하는 중독의 원인이 무엇이고 대책이 무엇이다. 그 2단락은 나를 쓰는 거예요. 2단락은 나를 쓰는데 여기서 마찬가지죠. 중독의 원인이 무엇이고 대책이 무엇이다. 3단락은 다를 쓰는 거예요. 중독의 원인이 뭐고 대책이 무엇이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면 330, 330, 330 그러면 천자가 되겠네. 근데 그렇게 써도 틀리는 건 아닌데 뭔가 좀 허전하지 않니? 그지? 뭔가 좀 허전할 것 같아. 그지? 잘못하다간 제시문 가하고 제시문 나하고 제시문 다가 입체적으로 비교가 되기보다는 그냥 제시문 가로 요약하고 제시문 나로 요약하고 제시문 다로 요약하는 선에서 끝나버릴 수 있는 위험성이 있다라는 거지. 그지? 자, 그러면 선생님은 그것보다는 이런 문제일 때는 두 단락으로, 이 단락으로 구성할 것을 선생님이 추천합니다. 추천하는데, 어? 추천합니다. 1단락은 뭘 쓰면 좋을 것 같고, 2단락은 뭘 쓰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말해보세요. 자, 종혁이 한번 얘기해보세요.
네, 뭐 얘기해 보세요. 자, 이거 보고, 야, 너 이거 원고 많이 정말 정말 잘해요. 좀 잘하고 있어요. 지금 원고도 많이 쓰시고. 예. 자, 그러면 이 문제 보면 중독의 원인과 대책에 대한 관점들의 차이를 비교 분석하셔야 되는데, 선생님은 1단락이 가, 2단락은 나, 3단락은 다 같은 방식이 아주 일반적인 방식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렇게 해서도 틀리는 건 아닌데 뭔가 좀 허전하다. 입체적으로 비교하기 위해서 나는 2단락 구성을 추천한다 이런 말을 했잖아요. 그지? 그지? 그럼 2단락 구성을 추천한다고 그랬을 때 1단락은 뭐고 2단락은 뭐겠냐고 물어보는 거예요. 말해보세요. 1단락은 뭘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문제 보시고 대답하시면 돼요.
가나다에서 중독의 원인.
자, 1단락은 원인에 쓴다라는 거죠? 2단락은요?
책.
오케이. 정답이에요. 1단락은 원인을 쓰고요. 2단락은 대책을 쓰는 거예요. 500자씩 쓰면 되지 않겠어요? 그죠? 500자, 500자 쓰면 되는 거예요. Very good이에요. Good. 자, 그러면 이제, 자, 그러면 500자, 500자로 이렇게 원인과 대책을 쓰는데, 그 다음에 이제 들어가서 제시문 가나다 처리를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우선 첫 문장을 좀 말씀을 드리면, 항상요, 이렇게 비교하는 문제가 나왔을 때는 첫 문장은 정해져 있다라는 거예요. 첫 문장은요. 이거 쓰면 돼요. 공통점을 쓰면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제시문 가나다는 요거 처음 시작한다는 표시다. 요거 처음 시작한다는 표시야. 제시문 가나다는 모두 중독의 원인과 대책에 대해 말하고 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대해 말하고 있다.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에 그러나 제시문들은 중독의 원인을 서로 다르게 보고 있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에? 그리고 이제 처음에는 가를 써야 되겠 가의 원인만 쓰는 거죠. 원인. 오케이. 에? 오케이. 됐어요. 영경아. 그 다음에 나를 쓸까, 다를 쓸까, 아니면 읽어보고 쓸까? 자, 저 여기 이렇게 시작해서 이제 가의 원인을 썼어, 지금. 여기 이제 1단락 맨 처음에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에? 그럼 원인을 썼어. 가의 원인이 뭐다. 이렇게 썼어. 내가 가를 읽어보고 중독의 원인이 뭐라고 말하는 것을 정리해야 되겠지, 그지? 맞니? 예. 그 다음에 나를 쓸까, 다를 쓸까, 아니면 읽어보고 결정할까? 대답하세요.
어,
읽어보고 결정한다. 예, 읽어보고 뭐를 결정하죠?
다른
그럼 나를 먼저 쓸지 다를 먼저 쓸지를 결정한다. 근데 가 다음에 나와야 되는 게 어떤 거여야 될까요? 오케이, 맞아요. 상반되는 걸 찾는 거예요. 제시문 3개지? 그럼 이제 가 반대, 가하고 완전히 반대되는 입장이 나일 수 있고 다일 수 있다라는 거죠. 알겠니? 오케이. 그럼 이제 그 다음에 다가 될지 나가 될지 난 모르겠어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나와 다의 원인을 쓰는 거예요. 됐지, 그지? 자, 그 다음에는 만약에 나를 썼으면 그 다음에 다가 남겠고, 다를 썼으면 나가 남겠죠? 맞죠? 자, 그러면 나머지 하나는 뭘까요? 영영이 계속 한번 추측해서 말해도 돼요. 아직 우리 제시문 안 본 상태니까 상관없거든요. 예. 자, 가하고 반대 제시문이 다라고 우리 가정을 하자. 예? 가 반대말이 다야. 반대 제시문이 다야. 그러면 나는 어떤 성격일까요? 새로운 거, 가도 아니고 다도 아니고 그럴 것 같다. 전혀 다른. 그럼 얘는 그러니까 좀 약간 생뚱맞은 거네. 가하고 다하고는 관련성이 없을까요? 아니면은 좀 어느 정도 관련성이 있을까요? 그래서 세계 제시문이 어려워요. 자, 대개의 경우 잘 들으세요. 대개의 경우 제시문 3개가 이렇게 나왔을 때 2개는 상반돼요. 거의 선생님 기억이 맞다면 연세대학교 3개 제시문 비교하는 문제 중에서 3개 제시문 중에서 2개가 상반되지 않는 경우는 한 번도 없었어요. 알겠죠? 근데 나머지 하나가 만약에 가, 다가 상반된다고 가정을 하자. 그럼 나가 가하고 약간 비슷한 점도 있고 다하고 비슷한 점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하자. 어떤 면에서는, 이런 면에서는 가랑 비슷하고, 이런 저런 면에서는 다랑 비슷한 거야. 하지만 가하고 다하고 완벽하게 일치하지는 않는 거야. 깍두기지. 또 이런 경우도 나와. 하나가 얘랑 흡사해. 같은 입장이야. 얘랑은 반대되는 입장이 맞아. 하나가. 근데 흡사하지만 이 안에 또 같은 입장이지만 또 안에 또 차이가 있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하면 세 개가 비교가 되는 거야. 그럼 너희들은 그걸 찾아서 읽어야 되는 거야. 읽어서 읽어내야 되는 거야. 자, 종이가 내가 지금 했던 말이 지금 무슨 말인지는 납득이 되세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독해만 잘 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끝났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이게 했다 쳐. 그 다음에는, 야! 이달랑은 대책을 써야 되겠지. 그지? 여기는 접속사가 뭐가 나오는 게 좋을까? 자, 1단락은 원인을 써서 2단락은 대책을 써야 되는 거야. 그럼 접속사가 뭐가 나오면 좋을까? 여기는 또 아니에요.
또한 제시문들은 이렇게 되는 거죠. 또한 제시문들은 중독의 대책을 서로 다르게 보고 있다. 요 문장을 그대로 쓰면 되는 거예요. 서로 다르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요 포맷대로 가면 되는 거예요. 가부터 쓰고 나와 다. 그 다음에 또 나와 다. 이렇게 되겠죠. 여기도 혹시 노파심에서 이게 하나 쓰면 다를 썼으면 나를 썼으면 다가 나올 거고요. 이런 식으로 대책을 정리해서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궁금하게 생각하면서 제시문을 찾으면 될 것 같은데, 종혁아, 그냥 그 제시문 안 본 상태에서 중독의 원인을 만약에 우리가 추측한다면, 우리 제시문을 안 본 상태에서 뭐 왜 중독에 빠질 것 같으니? 자제력이 부족하기 때문에. 좋은 생각입니다. 의지가 부족해. 아, 나 하지 말아야지. 응? 너 혹시 그 공부에 관련된 결심을 해본 적이 있는가, 영경이? 미안하지만 어떤 결심을 한 적이 있니? 뭐 하루에 몇 시간 이상 공부하겠다 이런 거? 어? 새해부터는 내가 복습을 철저히 하겠다 뭐 이런 비슷한 종류? 뭐 어떤 종류였니? 꾸준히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 결심을 했는데 그 결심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이렇게 딱 해야 되겠다는 내 어떤 의지대로 잘 되는 경우도 있지만 잘 안 된 경우도 있었지. 그지? 그 내가 이건 나쁜 습성이니까 너무 커피를 좋아한다. 이건 내가 정말 좀 자제해야 되겠다. 예. 그럼 만약에 우리 종혁이 말한 것처럼 자제력이 부족하면, 그지? 그 중독을 벗어날 수 없는 거죠. 아마 이 제시문들은요, 그 여러 이 중독에 대한 빠지는 원인에 대해서 다양한 관점을 했으니까요, 다양하게 한번 접근할 거라는 거죠. 자, 그러면 선생님이 지금 이 첨삭 개요 원고지를 줬죠. 오른쪽 상단에다가, 이게 또 시험 보는 거야. 마찬가지야. 오른쪽 상단에 자기 이름 쓰세요. 쓰시고, 예. 오케이. 이제 열심히 읽어서, 여기 가의 원인, 나와 다의 원인, 나 다의 원인, 그 다음에 또 가의 대책, 가, 나와 다의 대책, 나와 다의 대책, 이렇게 정리하는데 내가 하나만 힌트를 줄게. 이게 결코 문제 만만치 않아. 어? 가의 원인이 두 가지가 나와.
아까 네가 자제력 그랬지? 가해에는 원인이 두 가지니까 대책도 두 가지야. 그거 잘 읽어서 한번 찾아서 한번 메모해 보세요. 오케이? 오케이.